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운이 좋아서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이제 어느 그 식당 그 사장님이 이렇게 장사가 잘 되십니까? 그러면 운때가 맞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느 미용실도 그러고 어, 어느 그런 자, 조그만 자영업자도 그러고 어떻게 이렇게 장사가 잘 되십니까? 그러면 운때가 잘 맞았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운의 작용과 어, 실력의 작용이 다르요. 그러니까 운의 영역과 실력의 영역은 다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실력은 갖춰 있지만 그 운의 영역은 더 커요. 그래서 운칠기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운이 칠이고 어, 실력이 삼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어, 전반적으로 그 운의 영역에서 내가 잘 타고나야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어, 사업을 할 사람은 사업을 해야지 되고 직장 생활 할 사람은 직장 생활을 해야죠. 그 운이 그렇게 타고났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직장 생활을 해야지 될 사람이 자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업을 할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하게 되면 더더욱 운때가 맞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더 어려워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뭔가를 한다, 내가 장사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내가 제대로 운때를 맞추고 하는 건지를 잘 살펴.